저는 자존감을 높이는 가장 첫 번째 단추가, 우리가 살다 보면은 저 사람은 진짜 멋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도 너무 멋있고 멘탈도 너무 건강하고 정말 너무 자존감도 높고 멋있다. 이런 사람들이 많죠. 근데 사실 그 사람과 나를 비교를 해보면은 그렇지 않은 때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저 사람은 저렇게 자존감이 높고 나는 왜 저렇게까지 자존감이 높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도 많이 해보게 되는데요. 제가 봤을 때 자존감 높은 사람들은 앞서 말했듯 항상 자신감이 넘치고 주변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던 그거에 크게 휘둘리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묵묵히 내 갈 길을 가면서 정말 주관적이고 정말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에 반면 자존감 낮은 사람들은 항상 나보다는 다른 사람들이 더 앞서 있는 느낌이에요. 나의 생각을 이야기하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먼저 수용하고, 다른 사람의 생각을 수용한다는 것은 정말 좋은 일이죠. 근데 그게 어느 정도의 선이 있는 것 같아요. 정말 나를 내 자신을 무시하면서까지 그렇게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수용을 하고 또 내가 뒤로 물러나 있는 사람들은 사실 그렇게 자존감이 높아 보이지는 않죠. 그러면은 이렇게 자존감 높은 사람과 자존감 낮은 사람의 차이점은 뭘까요? 제가 봤을 때는 내 자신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냥 인정하는 게 아니라 나의 못난 모습조차도 내가 인정하고 받아들일 줄 안다는 거죠. 자존감의 사전적 정의는 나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살다 보면은 내가 잘한 모습보다는 정말 좀 못난 모습, 실패한 모습 이런 게 더 인식이 많이 남는 것 같아요. 하지만 어떤 모습이든 간에 결국에는 그 모습조차도 나라는 거죠. 세상에 정말 잘난 모습만 있는 사람은 없어요. 정말 잘나 보이는 사람도 못난 모습도 있다라는 거죠. 다른 사람이 그걸 모를 수는 있지만 자기 스스로는 알 거예요. 그것처럼 어떤 사람이든 나의 못난 모습이 있는데 사실 사람들은 나의 못난 모습을 그렇게 신경을 안 쓸 수가 있어요. 그냥 말 그대로 내 자신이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한다는 거죠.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나 자신조차도 나를 인정하지 못하는데 과연 주변 사람들이 나를 인정할까? 내 자신도 인정하지 못하면은 다른 사람이 인정해주길 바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욕심일 수도 있어요. 그것처럼 저는 자존감을 높이는 가장 첫 번째 단추가 나 자신을 인정하는 겁니다. 나 자신을 인정한다는 것은 나의 잘난 모습뿐만이 아니라 나의 못난 모습조차도 인정하고 사랑하고 봐줄 수 있다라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잘난 모습만 있는 건 절대 아닌 것처럼요.
살다 보면 힘든 일도 겪게 되고 또 기쁜 일도 겪게 되지만 어떤 상황이든 간에 정말 내 옆에서 떠나지 않는 사람은 내 자신이에요. 늘 내 곁에 있는 사람이 내 자신인 것처럼 정말 내 자신을 사랑하지 않을 이유가 있을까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자기 전에 내 자신에게 정말 수고했고 사랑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내가 좀 실망스러울 수 있어요. 못난 점들이 더 많이 보일 수 있고 또 오늘도 이렇게 살았는데 내일이라고 크게 다를 거란 보장도 없죠. 하지만 오늘의 나도 분명히 되돌아보면은 잘한 일들이 분명 있고 남들보다 잘난 모습들이 분명 있었을 겁니다. 다만 내가 찾으려고 하질 않았기 때문에 내가 모르는 것 뿐이죠. 오히려 나보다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서 더 잘 알 수도 있어요. 나의 잘난 모습에 대해서. 하지만 오늘의 못난 내가 내일의 나라고 해서 크게 달라지는 게 없는 것처럼 오늘의 잘난 나도 내일이 되었을 때 여전히 잘났다는 거겠죠. 하지만 못난 모습을 수용하고 사랑하고 또 나의 잘난 모습을 내가 더 알아봐 준다면은 나의 못난 모습들이 그저 못난 모습으로 남는 게 아니라 그냥 귀여운 애교 정도로 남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나의 정말 잘난 모습으로 그걸 다 덮어질 수 있게끔 만들어 줄 수도 있겠죠. 그것처럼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실 때 내 자신에게 수고했다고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 뵙도록 할게요. 영상이 좋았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